형은 만약에
플레이 2까지 올라가면 나중에 한 판 하는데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이제 왔어?
I'm 38.
36.
36?
No, 37. 37.
37. 내가 시합 전에 하도 노가리 많이 까가지고 시합 전에 많이 따라와. 선임 있고 그 위선임 있고 쳐다도 못 보죠.
스토리도 못했거든요 그때는. 진짜
무서워가지고 맨날 보면은.
아, 그 정도는 아니야. 에이, 우리 원혁이 형 잘 부탁드립니다.
그죠? 아, 용해. 어때? 이제 운동선수처럼 하고 있어요? 야, 오버하지 말고 씨막 그 영상 그런 거 하지 마. 링 매달릴 수 있어. 아이씨, 하지 마.
너 김밥 먹을래?
김밥도 있어?
천천히. 미리 좀 맛보기로 보여드렸는데 올스타전 때는 좀 더 멋있는 덩크로 준비하고 있고 시즌 때 보여드리지 못했던 화려한 그런 더블 클러치나 좀 드리블 같은 것들을 올스타전 때는 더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.
저는 안 뽑혀서 안 보려고요. <laughs> 백신 맞아야 돼가지고 맞고 쉴 예정이에요 그냥.
집 좀 가려고요. 몇 달 동안 못 가서 너무 힘들어요. 계속 혼자 지내다 보니까 엄마 아빠도 같이 가서 얘기도 하고 싶고 강아지들도 보고 싶고 해서 집에서 강아지들과 늦잠 자고 엄마가 해주는 밥 먹고 일단 푹 쉬고 싶네요.
인터뷰 중에 뭔가 작품이 있는 것 같은데.
딱 이제 인터뷰 오늘 누구 하지? 하고 계속 체크를 하고 있었는데 감독님이 가시더라고요. 지금 아니면 진짜 이거 뭘 할 방법이 없다 해서. 근데 부경이 형이 했어요, 감독님. 저 안 했어요.
아, 각이다. 언제 뿌리겠어요? <laughs> 계속 가야죠. 저 은퇴할 때까지. <laughs>
그러니까 누군지 말 안 할게요. 최가 들어간 사람들은 다 뿌렸어요. 저는 그래도 진짜 감독님이 너무 많이 물을 맞으셔가지고 살짝 이 어깨 좀 젖으시라고, 화난 가슴 좀 가라앉히시라고 이쪽 옆에다가 살짝 많이 뿌렸습니다.
제 VIP 고객이 오재현이거든요. 재현이가 가끔씩 살짝 영혼이 딴 데 갈 때가 있어요. 그때 이제 못 나가게 제가 두피 마사지를 해주니까 바로 들어가는 거 보셨죠? 아, 영준이 형 피곤할까봐. 영준이는 많이 뛰었기 때문에 그것도 용도가 또 다릅니다. 네.
아, 하나도 안 필요한데? 최선입니까 이게?
<laughs> 아, 자꾸 저만 시켜요. 다른 형들 하면 안 하면서. 아. 정신 차려서 2구 넣었잖아요. 그럼 좋은 마사지가 된 거죠. 안 했으면 2구 안 들어갔을 거예요. 감독님이나 코치님들이 연습할 때부터 진짜 시합 들어가서 안 던지면 진짜 죽여버리신다고 여기 들어가서 미팅할 때도 그렇게 얘기했거든요. 진짜 던지라고. 그래서 그냥 뭐 안 들어가면 나가야겠다는 생각으로 잡으면 던졌는데 정말 자신 있게 던지니까 좋은 감으로 땄던 것 같아요. 연습 때는 정말 잘 들어갔거든요. 코치님들도 왜 그렇게 잘 들어가는데 시합만 되면 안 던지냐고 하셔서 좀 많이 와닿았던 것 같아요, 그게. 그래서 정말 책임감 있게 되게 자신 있게 던졌는데 그게 좋은 결과를 냈던 것 같아요.